안녕하세요. 새벽반 Yoon daejin입니다. 여러분들 턱걸이, 푸시업 혹은 다른 운동들까지 다 포함을 해서 실력을 늘리고 싶은데 잘 안 늘어나시는 분들 있잖아요. 혹은 나는 어느 정도 실력이 늘었는데 여기서 약간 부상을 당하신다. 그분들을 위해서 오늘 정신력 vs 육체력에 대해서 간단하게 이야기를 드릴게요. 운동에는 기본적으로 운동, 휴식, 영양 막 이런 세 가지 요인들이 있다고 하잖아요. 먹는 거라든지 제일 중요한 거 운동. 이렇게 빡세게 해야죠. 그리고 휴식. 그 중에서도 운동에 대해서 다뤄볼 거예요. 초보자분들 자기가 운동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시죠? 엄청 열심히 한다고 생각하실 건데 하루 운동 총 볼륨을 생각해 보시면 턱걸이 백 개 채워놓고 나 운동 엄청 열심히 했어, 아니면 뭐 오십 개, 푸시업 백 개 이런 정도 했다고 생각하시는데 현실은 그 정도로는 택도 없이 부족할 수 있다는 거. 대신 초보자들 부상 때문에 저는 과하게 하라고 추천드리진 않지만 어찌됐든 한계치를 조금씩 올려가야 된다, 이 이야기를 드리고 싶은데, 또 여기서 문제가 뭐냐, 아예 초보분들은 보통 상관이 없어요. 본인의 실력이 이 정도인데 이제 이게 자기의 육체 수준이에요. 근데 정신력은 이 아래에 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내가 미친 듯이 열심히 한다 했는데 보통 이쯤에서 끝나요. 그래서 오히려 초보자분들은 해당 사항이 많이 없는 것 같아요. 제가 가장 우려되는 부분은 이제 턱걸이 이십, 삼십 개 정도 하시는 분들 있잖아요. 중급자를 넘어서서 고급자가 되는 그 시점 정도 되면은 정신력은 이미 한참 위에 있단 말이에요. 턱걸이도 오십 개는 할 수 있을 것 같아. 근데 실력은 삼십 개예요. 정신력이 여기 있고 육체력은 여기 있단 말이죠. 이 부분을 맞춰주지 않으면 부상 위험이 되게 크다는 거. 음. 그래서 막말로 초보자분들은 자기가 보통 생각한 운동량보다 조금 더 많이 하는 게 실력 향상의 지름길이 될 가능성이 많고, 중상급자 이상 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자기가 하루에 훈련을 소화할 수 있는 부분을 체크를 하셔야 돼요. 내 몸이 받는 훈련량은 하루에 턱걸이 오백 개다 그러면 오백 개까지만 하셔야지 천 개, 이천 개 할 수 있는 정신력이 충분히 된다고 해서 강제로 넘어선다 그러면 한순간에 육 개월치 부상, 일 년치 부상이 올 수 있거든요. 초보는 정신력을 키우고 실력 올라가신 분들은 육체력을 더 키워야 되기 때문에 이성으로 잡아주셔야 돼요. 결론, 육체력과 정신력이 있는데 이게 밸런스가 어긋나 있잖아요. 이걸 맞춰주시라는 거. 초보자분들은 정신력이 아래에 있기 때문에 정신력을 끌어올려주시고, 상급자분들은 정신력이 보통은 한참 위에 있고 육체력은 여기 있단 말이죠. 그래서 정신력을 좀 낮춰주시라는 거. 나중엔 같이 올라가면 되는데 이게 무리하게 한쪽 밸런스가 어긋나면 위험하기 때문에 조절을 하시라는 거. 장기적으로는 상향 곡선을 탈 수 있게 만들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상급자와 초급자의 접근법이 조금씩 다를 거예요. 참고해서 여러분들 실력 향상의 지름길이 되시길 바라면서 저는 근성장 시키면서 마무리를 하겠습니다. 우와우.